가지고 있는 취미가 무엇인지, 특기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컴퓨터 다루기입니다.
예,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타자를 잘 치고 파워포인트를 잘 할 수 있습니다.
예, 타자를 어느 정도 치시죠? 1분에 어느 정도 양이 될까요? 세보지는 않으셨어요?
네.
네, 좋습니다. 세 번째 질문입니다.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좋은 습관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친구와의 관계와 책 많이 읽기입니다.
예, 그것을 다시 한번 이제 더 우리 앞에 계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책은 어느 정도 읽고
하루 평균 두세 권을 읽습니다. 책을.
하루에 두세 권을 읽는다고요?
네.
아, 그래요. 그게 다 이해가 되십니까?
네.
아, 그래요. 예. 좋습니다.